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동훈 원희룡 십이일 만찬 회동전당대회 등당 현안 논의한 듯 한동훈의 전략적 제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오세훈 약자동행은 보수의 길 대통령 눈치보는 당 벗어나야 오세훈의 전략적 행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삼 일 위기에 빠진 보수의 이념과 노선을 약자와의 동행으로 다시 세워야 한다며 낡은 보수의 시각에 매몰된 정부 여당의 일개 변화를 촉구했는데요. 차기 전당대회를 관리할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당권 경쟁의 막이 오른 가운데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방식과 관련해선 당원투표 백 퍼센트가 아닌 국민여론 백 퍼센트가 가장 바람직하다며 당의 독자성과 활력을 강조했습니다. 또 총선 참패 후에도 극심한 혼란 속에 개혁 시도마저 지지부진한 당이 살아나려면 대통령 눈치를 보는 당이라는 이미지를 불식시키는 당대표, 원내대표가 나와야 한다고 고언했다. 오 시장은 이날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 강펀치 라이브에 출연해 크게 바뀐 정치 지형과 대표 브랜드 없는 보수정치 속에서 당이 도입해야 할 정체성으로 약자 동행을 내세우고 자신의 정치 철학을 설명했는데요. 그는 우선 정치하는 사람은 어렵고 힘든 일을 돕는 게 책무라며 선거에서 보수 정당이 집권해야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분들 약자를 잘 보듬는 것이 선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했으며 좌절하고 분노하며 사회의 급진적 변화를 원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보수정당을 지지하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오 시장은 나아가 당의 강령의 약자와 동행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우라고 돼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 당의 정체성이라며 보수가 체화할 길이라고 강조했으며 이어 시장직을 수행하면서 끊임없이 정책을 통해 진정성을 전달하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일공 총선의 여당 참패 원인에 대해서는 야당의 정권 심판론에 여당이 운동권 심판론으로 맞불을 놓은 것이 패착이 됐다며 비전의 부재를 패배 요인으로 분석했으며 오 시장은 아무래도 우리가 이 년 동안을 집권했으니까 정권 심판론이 더 세 보인다며 여당이 스스로 민주당 프레임에 말려들어간 것이라며 진단했습니다. 또 야당이야 집권 중반기에 당연히 정권 심판론을 할 수밖에 없다며 그런 주장에는 여당이 비전과 미래로 승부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다고 짚으면서 민생을 어떻게 보듬겠다는 확신을 드리면 제일 좋을 뻔했다고 아쉬움을 표했으며 황우여 비대위가 출범하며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대 룰을 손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분출하는 데 대해선 정당의 비전과 이념을 선거로서 달성하는데 선거에서 이겨야 그걸 실천할 수 있으며 선거에서 이겨주는 사람이 그 당에서는 제일 좋은 장수고 효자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러면서 표를 주실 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대표로 뽑고 후보로 뽑아야 한다며 백 퍼센트 일반 여론조사로 뽑으면 그게 제일 best of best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오 시장은 간발의 차이로 진 선거구들이 많은데 결정적으로 패착이 대통령께 직언하는 당이 아니었다며 이제 그런 이미지를 불식시킬 수 있는 대표, 원내대표가 등장하는 것이 우리 당을 이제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차기 대권주자 조사에서 지지율이 답보 상태인 것에 대해선 그럴 수밖에 없으며 제가 사이다 발언하는 거 보셨습니까? 라고 반문하면서 시장과 같은 공직에 취임하면 그때부터 정치는 잊어버리려고 노력해야 하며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의 시장직에 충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권 내 드문 수도권 대표 정치인이자 중도 지지층에도 통한다는 특장점을 지녔다는 평가를 받는 오 시장은 안정감 있는 리더십을 구축해왔다는 평가를 받는 반면 신중하고 절제된 언행으로 팬덤은 약하다는 평가도 있으며 최근에는 약자 동행을 기치로 따뜻한 보수를 강조하며 보수개혁과 중도 끌어안기로 외연을 넓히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다만 그는 제가 시장이기도 하지만 당 중진 중 한 명인데 선거에 참패하고 모두 상실감에 빠져 있을 때 오불관 언상관하지 않고 모르는 채 한다는 한자 성어 한마디도 안 하는 건 무책임해 보일 수도 있다며 이날 당을 향한 사이다성 발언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만 여기까지이며 다음 주부터 또 일로 돌아간다며 지지율 영 점 일 퍼센트도 나오지 않아도 다시 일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권 중진이자 잠룡으로 통하는 오 시장은 낮은 자세를 유지하며 정치적 발언을 자제해왔으나 최근 언론기구 등을 통해 보수의 자성을 촉구하는 발언을 이어오고 있다. 차기 대선을 염두에 두고 몸을 푸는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지만 일단 확대 해석에는 선을 그은 것입니다. 또 차기 대선 출마 여부와 관련해서는 저는 정말 서울에 미쳐 있다며 최우선 순위는 서울이라고 답했으며 정치권 현안 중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민생지원금 이십오만 원에 대해선 절대 반대라며 부자와 어려운 사람에게 같은 액수를 나눠주는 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정책이라고 비판하며 소득이 적을수록 더 많이 지원하는 하후상박 구조라면 찬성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오 시장은 고향에 대해 당 안팎에 잘못 소문이 나 있다면서 고향은 서울 성수동이며 부친부터 십삼 대조까지 대대손손 살아온 서울 토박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최근 발언과 전략적 행보는 그가 추구하는 정치적 방향성과 대권주자로서의 위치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전략은 기존 보수의 틀을 넘어서려는 시도로 볼 수 있으며 이는 그가 따뜻한 보수라는 새로운 보수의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는 몇 가지 중요한 정치적 목적과 맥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강조하는 약자와의 동행은 전통적인 보수 가치와는 다소 차별화된 접근입니다. 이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다는 포용적 보수주의를 내세워 중도층과 젊은 세대로부터의 지지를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저소득층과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한 정책을 강화함으로써 보수 정당이 전통적으로 약했던 분야에서 새로운 지지 기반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오 시장은 국민의힘 당내에서 정권에 종속되지 않는 독립적인 정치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당의 독자성을 확립하고자 하는 의지로 볼 수 있으며, 이는 당의 이미지 쇄신과 당내 리더십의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또한 이는 공정하고 투명한 당 운영을 통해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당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려는 시도로 해석되며 오 시장의 이러한 발언과 정치 철학은 그의 대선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보수 정당의 전통적인 지지 기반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보수의 이미지를 통해 중도층과 젊은 세대를 끌어들이려는 전략입니다. 또한 그의 발언에서 드러나는 정치적 독립성과 정책 우선주의는 그가 추구하는 정치적 신뢰성과 리더십의 표현으로 대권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려는 계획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시장은 언론과의 인터뷰, 공개 토론 등을 통해 자신의 정치 철학과 정책 방향을 적극적으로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하고 보다 넓은 대중과의 소통을 시도하는 것으로 대권주자로서의 이미지를 강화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이러한 전략과 행보는 그가 추구하는 새로운 보수의 이미지 구축과 함께 정치적 리더십을 확립하려는 중장기적인 계획을 반영합니다. 이는 국민의힘 내에서 그의 위치를 강화하고 향후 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정치적 전략이 어떻게 실현될지는 앞으로의 정치적 상황과 당 내외의 반응에 크게 의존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